자, 안녕하십니까. 은평 에프에스 대 칸테라FC 유텐의 친선전 중계를 해드릴 어, 우리 동네 캐스터 유신 아빠입니다.
네. 우리, 네, 유신이 엄마고요.
우리 동네 캐스터라고 저희가 그 아, 유튜브 채널 하나 개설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저희 은평 에프에스 선수들과 포함해서 같이 이렇게 친선전하는 선수들의 경기 모습을 담아서 중계와 함께 여러분들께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음, 네. 네. 네네.
예, 취미삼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별풍선 같은 거 쏘시지 마시고요.
네, 서시지 마시고요.
네, 쏘, 소시지? 소세지 먹고 싶은데.
<laughs>
자, 말씀드린 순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마 오늘 뭐 한 사 쿼터 정도 할 것 같고요.
네.
자, 일단은 A그룹, B그룹으로 아, 감독님께서 팀을 나눴고요.
음.
A그룹 선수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오늘은 골키퍼 김민준, 어, 니 쪽에 김현민, 장경준.
네, 김민준, 김현민, 장경준, 그리고
그리고 오른쪽 앞에 지금 공 만지고 있는 거가 김진, 김준혁이고, 예, 그리고 재혁, 장재혁.
김준혁. 네. 장재혁 선수인가요? 아, 네. 장재혁 선수가 왼쪽을 맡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아, 벌써 벌써 한 시청자가 다섯 명이나 됐네요.
우와우.
학부형들. 선수가 다섯 명, 시청자가 다섯 명.
아!
네, 선수만큼이나 시청자가 되네요.
맞아요.
자, 방금 누구 슛이었죠?
예, 장경준이요.
네, 장경준 선수의 첫 번째 슈팅을 수비가 잘 막아냈고요.
예, 그 다음에 또 김준혁 선수도.
이어서 김준혁 선수의 슈팅이 있었고요.
네.
자, 칸테라에프씨는 축구하는 팀이라고 했던가요? 네, 축구를 잘하는 팀인데 요즘에 이렇게 저희랑 이렇게 풋살을 아, 친선전을 자주 하네요.
네네, 맞아요. 네네. 예, 자주, 네.
예, 뭐 이유가 있나요?
맞아요. 가까워서 아닐까요?
아, <laughs> 그런가요? 아, 저희가 잘해서 이렇게 뭐 그런 거 아니고 가까워서, 예, 가까워서 저희랑 많이 붙는다는 우리, 예, 우리 동네 캐스터 씨.
<laughs> 네.
자, 여기 지금 각도가 약간 안 나와서 요렇게 선, 선수들이 너무 어, 화면을 가리고 있네요.
음, 그러네요.
예, 조금 뒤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쪽으로 가, 저쪽으로 갈까요, 우리?
저쪽으로 가면 자리가 없어요. 이렇게 공간이.
아, 아.
서정우, 정우야, 옆으로 좀 나와봐. 자, 우리 아무튼 A팀이 지금 경기를 하고 있고요.
네네.
지금 아, 장재혁 선수 그리고 누구죠? 장, 강, 장경, 장경준, 김현민, 그리고 김준혁 선수, 그리고 골키퍼 김민준이 뛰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경기 시작한 지는 한 삼 분밖에 안 됐고요.
네.
어, 계속 어, 지금 저희 어, 은평 에프에스가 공격을 하고 있어서 어, 가까이 오지 않고 있어요.
네.
저희 쪽으로.
맞아요. 저쪽으로 하고 있네요.
그래서 카메라를 찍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 상황이라는 거.
맞아요.
예, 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아이고, 좋아.
예.
제가.
지금 계속적으로 저희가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의 얼굴을 볼 수 없다는 거.
네.
자, 김준혁 선수가 지금 공을 잡고 있고요.
네.
안녕.
이쪽으로 오시죠. 음.
너무 좋아.
자, 날씨가 아주 추운 상태에서 우리가 또 촬영을 하려니까 힘드네.
음.
그래도 뭐 지난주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맞아요.
네. 자, 지금 네, 장경준 선수가 일단 두 명 제껴내면서 아, 상대 몸싸움이 센데요.
예, 축구하는 친, 오호!
아, 지금 장경준 첫 번째 골.
<laughs>
아, 화면에 제가 약간 장경준의 발은 안 보이고 골만 들어가는 것만 보였는데 일단은 일 대 영입니다.
들어, 들어갔어? 응.
장경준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두 명을 제껴서 아, 오른발 아웃사이드, out front kick으로 아, 골인을 넣어버렸습니다.
예. 경준이의 스피드는 점점 더 빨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장경준 선수의 그 백 미터 스피드가 도대체 몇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점점 빨라지고 있거든요.
예, 저번에 봤을 때보다 빨라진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선수들 아무튼 일 대 영으로 깔끔하게 산뜻하게 장경준 선수의 골로 시작을 했고요.
예.
자, 지금 좋죠? 아, 누구죠? 주민건. 주민건. 아, 곽유신 앞다리로 안 잡고 뒷다리로 잡았는데요.
아니야. 음.
방금은 실수죠. 아, 근데 그 전에 어, 서정우 선수의 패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지금 송창민 선수가 네, 어, 잘 잡아놓고 있고요. 자, 주민건, 다시 송창민.
음, 맞아요. 둘이 겹치고 있어요.
네, 주민건 선수, 그래요. 주민건, 아, 송창민 선수가 지금 슈팅을 했습니다.
슈팅이야?
예, 주민건 선수를 향해서 슈팅을 한 것 같아요. <laughs> 패스를 줘야 되는데, 아, 패스인가요?
패스인 것 같은데? 약간 좀,
아, 패스 치고는 약간 자세가 좀 컸네요. 아, 곽유신 알까고요.
아, 알겠네.
예, 곽유신 선수 시작과 동시에 지금 일 알까기, 일 뒷발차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예, 예, 맞아요.
예, 오늘 뭔 일 있나요? 아, 좋은데요, 주민건. 주민건 가운데서 정확히 끊어냈고요. 아, 하지만 상대 공격수가 막아냈습니다. 아, 지금 상대 중거리 슛 잡자마자 해줬고요.
음.
아, 우리 김민준 선수가 다이빙 캐치에서 공을 바깥으로 튕겨냈습니다.
네.
자, 상대 코너킥 공격이고요.
음, 올린다, 올린다 하고 있네.
자, 김민준 선수 올린다 올린다 지금 잘 해주고 있고요.
네.
자, 올렸네요. 자, 이거는 주민건, 주민건이 앞에서 바짝 압박 해줘야죠. 예, 상대 못 돌게 해줘야 됩니다.
네.
자, 주, 상대가 지금 약간 상대 코너킥으로 지금 백패스를 했거든요.
음.
예, 상대 골키퍼가 걷어냈습니다. 자, 상대 다시 수비수부터 빌드업해서 올라오는 찰나 주민건이 잘 막아냈고요.
네.
네, 다시 자, 주민건 선수가 kick-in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니고 상대볼이네요. 예, 상대볼.
상대머리네.
상대 kick-in으로 연결을 했고요. 자, 왼쪽에 곽유신 선수. 자, 곽유신 끊어냈거든요. 왜 그러죠? 중심을 못 잡죠, 잘. 자, 뒤에 봤고요. 자, 서정우 벗겨내면서 슈팅.
음.
네, 서정우 선수가 왼발 슈팅으로 연결해봤습니다. 곽유신 선수가 좀 볼 터치가 지금 약간 흔들리네요.
예, 예.
예.
정확하지 않아요.
네. 자, 서정우 좋아요, 콜. 어?
아, 네.
줄넘기 세 시간 해서.
네, 줄넘기 세 시간에서 다리 힘이 빠졌나요?
<laughs> 그럴지도.
어, 컨트롤이 좀 미스가 많습니다.
예.
자, 상대 kick-in. 자, 아, 송창민 선수가 잘 뺏어냈고요.
예.
앞으로 던, 던, 어, 송창민 좋은데, 아, 상대 그러나 팔을 썼네요.
오호. 예.
자, 송창민 선수가 드리블에 나가는 과정 중에 상대가 송창민 선수의 손을 잡았어요.
아, 손을 잡아서.
네, 마치 데이트하듯이.
아, 그렇구나.
네. 자, 송창민 다시 한번 슈팅과 같은 자세로 주민건에게 패스.
예, 좀 세게 주려고 했나 보네.
예, 송창민 선수가 세게 주려고 할 때 동작이 너무 크다 보니까 어, 상대 수비한테 뺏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약간 패스를 할 때는 인사이드로 좀 아, 정확한 자세를 할 필요가, 너무 공, 너무 패스 자체가 슈팅 같아.
음, 음.
네, 송창민 선수 이 부분은 조금 비디오 보면서 본인이 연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곽유신 잘 끊어냈고요. 이번엔 끊어냈네요. 아, 하지만 제끼려는 찰나에, 자, 그래도 압박을 통해서 다시 뺏어냈네요.
아,
자, 다시 어, 교체. 자, A조가 다시 나 들어가네요. 장경준 선수가 이끄는 A조.
아니, 몇몇 나오는 거야? 많은데?
유신아, 깜바떼. 자, 자, 예, 송, 누구?
예근이 나왔어. 성예근. 성,
송예근. 송예근 선수가 일단 나왔습니다. 송예근 선수가 오른쪽이죠, 지금.
예.
송예근 선수가 나왔고요. 김진혁 선수가 수비를 보고 있고요.
네.
다시 장경준 나왔고요. 왼쪽에 누구죠? 아, 오른쪽에 김현민이네요.
김현.
자, 장경준 선수가 백 미터 몇 초에 뛰는지 본인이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아, 어디서 어디까지 가나서.
자, 하지만 백 미터만 뛰었다는 거, 슈팅까지 연결이 안 됐네요.
<laughs>
예, 아쉽네요.
예.
하지만 장경준 선수는 역시나 스피드가 정말 번개입니다.
맞아. 번개예요, 번개.
장번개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참 번개.
네, 장번개.
<laughs> 멋진데?
아, 상대 오랜만에 지금, 아, 나왔고 위험한데요?
선거.
아, 자, 상대 오랜만에 지금 되게 위험한 곳까지 공을 끌고 갔고요. 어, 이 오랜만이라는 단어를 쓸 정도로 상대가 지금 저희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지금도 김준혁 선수가 아, 왼쪽에 장경준이 있다면 오른쪽엔 내가 있다라고 하는 느낌으로 지금 스피드, 양쪽 스피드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 선수들.
맞아요. 음, 맞아. 스피드, 그러네요.
자, 지금도 보시면 지금 좋죠. 예, 무리하지 않고 뭔가 패스를 돌리는 모습이 김준혁 선수가 뭔가 어, 여유가 생긴 듯한 플레이에 여유가 생겼어요, 분명히.
음, 예, 예.
예, 옛날 같았으면 사실 오른쪽 라인으로 뚫고 가다 뺏기는데 지금은 이 아웃사이드로 턴을 해버리거든요.
음, 예, 예.
상당히 좋네요. 자, 아, 지금 김현민 선수가 좀 더 자신감 있는 플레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약간 공을 드리블하다 뺏겼거든요. 상대 수비가 잘했네요. 예. 자, 김준혁. 아, 두 명 사이로. 세 명.
오.
김준혁. 자, 지금도 무리하지 않고 패스 좋고요. 자, 김현민에게 줬는데, 김현민이, 아, 파울이에요.
아, 음, 그거가 컨트롤이 좀 길었어.
자, 김현민 선수가 잡았다가 수비한테 뺏겼고, 다시 이제 그걸 뺏으려는 사이에 김현민 선수의 파울입니다.
음,
자, 김현민 선수 좀 자신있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옛날 대회 때 멋있었던 모습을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네.
자, 자, 아, 김준혁 좋은데요. 상대가 스피드로 치고 나가려고 하니까 딱 어깨를 집어넣어서 절대 드리블을 못하게.
흠.
자, 예근 선수가 지금 잘 막았고, 예근 선수가 지금 인사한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야.
지금, 지금 고개를 숙여서 헤딩을 하려고 한 건지 피하려고 한 건지 인사를 했거든요.
어, 괜찮아.
음, 예의가 바른 친구입니다, 우리. 자, 지금도 압박을, 전방 압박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뭘 할 수가 없네요. 아, 지금은, 아, 지금은, 아, 수비를 잘했는데 약간 김준혁 선수의 실수예요.
흠.
예, 왜냐면 공이 굴러나올 때 이거를 차내면 차내야 되는데 발바닥 드리블을 하려고 하다가 공을 놓쳤죠.
음. 네. 아, 그렇군요.
예, 저렇게 되면은 아, 상대한테 뺏겼을 때 본인이 다시 뺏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인사이드로 치고 나가든가, 아, 발바닥 드리블을 방금 요 자리에서 하는 건 좀 위험했는데 어찌되었건 그 다음 자세로 잘 막아냈어요.
허허허. 네.
자, 지금 상대 드리블 들어오죠. 하지만 김준혁이 읽었습니다. 자, 이거 패스 줘야죠. 패스 줘야 되거든요. 김준혁 그냥 본인이 해버리네요. 아, 하지만 골키퍼가 막아냈고요. 슈팅! 아, 아, 김현민 선수의 슈팅 좋았는데요, 지금.
아, 예.
예, 김준혁이 본인이 직접 몰고 가서, 예, 슈팅을 했는데 그걸 골키퍼가 막았고요. 그걸 김현민 선수가 튕겨 나오는 걸 다시 슈팅을 했습니다.
흠. 네.
예. 지금은 김준혁 선수가 슈팅을 해도 되고 패스를 앞에 먼저 줘도 되는데 둘 다 나쁘지 않았어요.
흠.
예, 왜냐면 스피드가 부-, 몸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한 그런 돌파였기 때문에.
네. 허허허. 네네.
자, 아, 칸테라FC 선수들 일단 전체적으로 키가 큽니다, 저희보다.
예.
자, 서정우 다시 패스. 자, 서정우 선수가 공을 리턴을 줬는데, 아, 송창민 선수가 지금 몰고 가다가 약간 골라인이 넘어갔네요.
네.
자, kick-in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상대 수비수와 수비수 간의 빌드업을 하는 과정 중에 아까 곽유신 선수가 한 두 번 정도 뺏어냈거든요.
흠.
끊어서 패스 라인을.
어, 그렇구나.
예, 그런 플레이가 좀 먹힐 것 같아요. 지금 상대가 패스가 뭔가 파워가 세지가 않습니다.
어,
지금 칸테라FC 선수들이 좀 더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에, 에, 에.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곽유신 선수가 읽어줬었는데, 예, 그런 거를 읽었는데 그걸 좀 기회를 살리면 골인이 연결될 것 같아요.
뭐 아니야. 네.
자, 상대 계속적으로 드리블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예, 역시 덩치가 좀 우리보다 크다 보니까, 아, 지금 똑같죠. 한번 끊어냈죠. 완벽하게 끊지 못했지만, 자, 만들어내야죠. 그렇죠. 자, 곽유신 스크린 잘 했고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죠. 빠른 플레이. 자, 송창민 콜 받아야 되거든요. 아, 송창민 자신있게 또 제껴냈고요.
오,
자, 반대 보고 있나요? 아, 자, 지금 송창민 선수가 드리블 할 때 상대가 지금 계속적으로 그 손을 좀 쓰고 있습니다.
아, 음,
지금도 넘어졌는데, 아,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음, 예, 예, 맞아요. 그,
송창민 선수가 요즘에 조금 드리블 할 때 많이 넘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요거는, 아, 일단 상대가 파울을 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본인이 그 몸싸움에 대한 준비를 좀 더 해야 돼요.
음, 음, 예, 예, 예.
예, 자기 몸을 좀 더 활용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약간 그런 부분들을 준비를 좀 안 하고 있지 않나 싶은 부분이 있고요.
세개 작은.
그러니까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 훨씬 더 좋은 플레이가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이죠? 네, 일 대 영.
네, 맞아요.
장, 장경준 선수가 아, 기록을 했고요.
일 대 영. 예, 예.
일 쿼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상대 빌드업을 해 나가곤 있으나, 아, 솔직하게 말해서 객관적으로 지금 현재 은평 에프에스가 좀 경기력이 좋은 상황입니다.
예, 맞아요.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그거, 네. 아, 골키퍼 잘 막았고요. 자, 사 초가 시간이 지나가죠.
빨리 해야지.
자, 아, 오른쪽에, 아, 누구죠? 예근 선수인가요?
아, 아니, 아니야. 아까 물어봤는데.
택. 아, 오른쪽에 지금 새로운 선수가 나왔거든요. 제가 아까
무슨 규, 규, 한규.
한규. 네, 한규 선수가 지금 오른쪽에 나왔습니다. 자, 오른쪽 공격수로 지금 한규 선수가 나와 성이 뭐죠?
성이 진.
진한규 선수가 지금 슈팅!
오!
아, 지금 골인인가요?
들어갔어.
네, 지금은 진한규 선수가 골인을 기록했습니다. 방금은 송창민 선수의 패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예.
송창민 선수가 아, 정확하게 일단 자신감이 있어요. 지금 요즘 송창민 선수가 좋은 게 뭐냐면 자신감 있게 두 명 정도 아까도 돌파를 했고, 그러니까 대회를 많이 출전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보훈 대회 그 다음에부터 계속 자신감이 올라간 것 같아요. 예.
그런 부분들이 자신감이 있으면서 지금은 정확하게 진한규 선수에게 패스를 줬고, 진한규 선수도 긴장하지 않고 바로 패스 해서 아, 슈팅해서 골인 들어갔습니다.
음.
방금 곽유신 선수의 로빙 패스, 어, 뭐 효과적이진 않았지만 신기했네요.
<laughs> 네, 신기해서 왜 여기서?
예, 왜 거기서 로빙을 하는지 모르겠다는 느낌.
<laughs>
아, 지금 가운데서 적극적으로 잘 끊었네요. 예, 저렇게 헤딩으로 끊어주는 거 좋죠.
예. 어, 맞아요.
예, 전방에서 압박을 하는 거죠.
약간 그거. 예.
그러니까 패스가 자유롭게 못 나오게 해주는 플레이입니다.
음,
자, 지금 은평 에프에스가 칸테라라는 팀이 약팀이 아닌데 아주 경기력이 좋습니다.
예. 맞아요.
예, 오늘 뭐, 그리고 칸테라 선수들이 지금 다섯 명밖에 없기 때문에 교체 멤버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구나.
아마 유텐의 칸테라는 아마 인원이 많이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자, 자, 김현민 선수가 들어왔고요. 김현민 수비 잘 해주고요. 슈팅 나오는 거 김현민 커버해줘야죠. 네, 좋습니다. 자, 시간이 흐르고 있거든요. 아, 김민준 선수 골 처리 좀 빨리 해줘야 됩니다. 네. 자, 자, 김현민에게 전달.
맞아요.
김현민 백패스.
그거 골키퍼가 빨리 할 수 있게 애들도 움직여줘야지.
아, 상대가 백패스였네요. 예. 자, 상대 중거리 슛이 좋은데요. 김현민 공 잡아서 김준혁에게. 김준혁, 아, 치고 달리면서 한 명 벗어냈고요. 벗겨냈고요. 다시 접었고요. 좋은데요, 김준혁.
오.
김준혁. 김준혁. 아, 패스 너무 좋습니다. 누구한테 줬죠?
에, 아니야.
장한규? 아닌데.
재혁, 재혁.
너?
진재혁.
장재혁 선수, 네, 장재혁 선수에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방금. 좋았습니다. 아, 김준혁 선수가 패스를 잘 봅니다. 방향 전환도 잘하고 있고 패스도 잘 주고 있는 우리 김준혁 선수. 좋습니다, 오늘. 여전히 좋네요.
자, 이거 누군가 김현민 슈팅. 아, 김현민 선수의 슈팅이 오랜만에 제가 봤는데 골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음.
자, 상대 계속적으로 빌드업을 하고 있는데, 자, 롱킥 위주로. 아, 이거 열렸죠? 패스 보죠. 아, 너무 잘 봤습니다. 자, 누구죠?
빼줘도 돼. 어, 제역.
자, 장재혁 선수. 드리블, 장재혁 드리블, 김준혁 다시 벗겨내는 과정에 상대가 어깨 싸움 이겼고요. 다시, 아, 아쉽네요.
안녕하세요.
음, 슈팅 좀 하라고.
알겠어요.
그거 왜?
로빙 왜 했는지 모르겠던데? 왜 로빙을 뭐 했냐? 왜 했냐, 거기? 필요가 없는 로빙 상황이었는데.
그, 그 땅굴로 해도 돼.
센스래?
그냥 땅볼로 하면 되지 않냐, 솔직히? 웃기고 있네. 전혀 의미 없는 로빙.
그, 그렇게 이쁘지도 않았어.
자, 아, 지금 누구죠? 장경준인가요?
어, 어, 맞아.
어, 장경준 선수 언제 들어, 방금 들어갔나요?
아니, 계속 있었어.
아, 방금, 아, 계속 있었나요? 자, 골키퍼 나가면서 잡아야 되고. 예. 자, 골키퍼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냈고요. 굴려줘야죠, 굴려줘야죠. 왜, 뭐, 왜 시간 끌죠?
그냥 현미한테 주면 돼.
자, 김현민이 공 잡았고요. 김현민. 아, 김현민 지금 너무 위험한 데로 가고 있거든요. 저렇게 갈 필요 없죠, 방금.
음,
자, 저런 거는 아웃사이드로 그냥 돌면 돼요, 뒤로. 근데 저렇게 각이 없는 상태에서 앞으로 가는 거는 조금은 지금은 약간 판단 미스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자, 장경준 잡았거든요. 이거 시작하나요? 장경준 한 명. 자, 상대 놀라죠. 장경준 패스 너무 좋은데요. 아, 장경준 선수가 두 명 사이를 벗겨내고 장재혁 선수한테 패스를 주는 게 약간 서로 사인이 안 맞았습니다.
음, 예, 예. 맞아요.
예.
이름으로 부르든가 해야겠네.
그러니까 이름을 서로 이렇게 좀 경기장에서 말을 좀 해주면 좋아요.
예, 예.
누구죠?
준혁이.
아, 김준혁 선수. 아, 김준혁과 그 장경준 선수가 이렇게 뒤에서 탁 받쳐주니까 어우, 아, 앞에 있나요?
음. 앞에 있는데. 음.
예. 김준혁은 앞에 그 장경준은 지금 장경준 선수 뛰어가는 위치 너무 좋죠?
준혁이가 앞에 있어. 어. 예.
골대 앞으로 딱 들어가는 거.
어, 그러네.
그리고 저 골 공 뺏기자마자 김준혁 선수가 저거 백업 해주는 거 너무 좋고요.
음.
자, 이제 장경준 선수 자리가 비어 있거든요. 아, 비어 있었지만 장경준 선수가 지금 적극적으로 이렇게 백업을 해줌으로써 지금 상대 슈팅 자세를 무너뜨렸습니다.
음. 네.
장경준 선수 아주 좋은 플레이죠. 자, 빨리 줘야죠. 자, 좋아요. 자, 빠른 패스 플레이 해줘야 돼요. 자, 아, 지금 자신감이 아주 좋아서 넘쳤네요, 지금. <laughs> 예, 지금은, 아, 송창민 선수가 드리블 기술을 보여주려고 뭔가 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다가 공이 흘러나갔습니다. 하지만 좋은 시도죠. 자, 송창민. 여유 있는 송창민. 자, 뒤에 줬고요. 자, 좋아요. 서정우. 서정우, 아, 서정우 왼발로 가고 싶어 하는 거죠. 아, 지금 연결 잘 해줬는데요. 아, 아무도 없죠.
예, 유신이가.
예, 서로 사인이 안 맞았네요.
예.
자, 서정우 선수의 그 왼발 본능 때문에 항상 왼쪽으로 드리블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잘 알고 있죠.
자, 아무튼 일 쿼터 지금 현재 이 대 영인가요?
예.
자, 저, 아, 장경준 선수와 누구죠?
하, 한규.
예, 장한규? 아닌데.
진한규.
진한규 선수가 골을 한 골씩 넣어서 현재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골대 잘 보이지 않죠, 여러분들. 하지만 곧 보이게 될 겁니다. 네. 자, 누구죠? 아, 좋은데요. 주민건 선수 패스. 주민건 선수 패스 너무 좋았습니다, 방금. 자, 서정우. 서정우. 아! 골인. 방금은 곽유신 선수인가요? 서정우인가요?
예, 둘이서 넣었어.
네, 서정우 선수가 드리블을 했고요.
<laughs>
그 중에 이제 곽유신이 태클을 해서 어, 들어가는 거를 서정우 선수가 발가락을 갖다 댄 것 같아요.
그거를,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둘이서 자기다, 자기다라고 하고 있어.
그래서 영 점 오씩 누가 골 있는지는 이따가 둘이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패스. 아, 받을 준비가 안 됐네요. 방금 괜찮았는데. 곽유신 선수가 오른쪽으로 패스를 주, 주민건 선수에게 주는 과정 중에 주민건 선수랑 서로 사인이 안 맞았습니다.
예.
자, 코너킥, 은평의 코너킥. 현재 삼 대 영입니다. 예. 자, 상대 팬텀으로 제끼려고 하는, 예.
음, 잘 봤네.
칸테라 팬텀. 잘 썼는데 잘 읽어냈습니다, 우리가.
예.
자, 칸테라 에프씨의 kick-in. 자, 칸테라 kick-in이 시간이 너무 오래 소요되고 있는데 실제 풋살 같았으면 이거는 파울이거든요.
맞아요. 우리, 우리가, 어,
사 초 룰이 이제 넘어갔죠. 하지만 아, 양통, 양팀 다 이제 친선이고 전문 풋살팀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배려해주고 있습니다. 아, 좋죠. 서정우 가운데서 끊었고요.
음,
주민건 오른쪽으로 벌려줘야죠. 아, 이거는 슈팅이었네요. 자, 하지만 적극적으로 아, 서정우 선수가 다시 막아줘서 예, 상대 일단 삼 대 영으로 우리 선수들이 지금 너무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예, 예. 맞아요.
예, 일단 이거 데이터 보호 차원에서 저희가 일 쿼터 끊어가겠습니다. 다시 이 쿼터 때 뵐게요.
네. 네.